세월이 가면 주름살이 많아집니다. 주름살이 많아지면 늙어간다는 증거입니다. 늙어가는 주름살을 보면서 속이 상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자기 얼굴을 보고 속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나 많이 늙었지? 나 몇 살쯤 돼 보여? 요즘 남편들은 아내에게 겁을 먹고 삽니다. 솔직히 나이를 얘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당신 나이 육십이야, 칠십이야 그랬다가는 쫓겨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아주 지혜롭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나이, 건강 나이는 삼십쯤 돼 보이고 정신적 나이는 이십쯤 돼 보인다. 우리도 옆 사람에게 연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나이 삼십쯤, 건강 나이 삼십쯤 돼 보입니다. 아, 진짜 나이 얘기하지 마세요. 건강 나이 삼십쯤 돼 보입니다. 우리 권사님들도 한 삼십 돼 보여요. 음. 우리에게는 분명히 육체적인 나이가 있고 건강의 나이가 있고 또 정신적인 나이가 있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영적인 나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나이는 얼마나 되십니까? 영적인 나이가 뭔지는 아시겠습니까? 영적인 나이는 신앙의 성숙도를 말합니다. 신앙의 성숙도에 어른이 있고 청년이 있고 어린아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나이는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날이 바로 영적 생일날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의 씨, 하씨로 됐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면 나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이런 사람이 바로 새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바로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런 사람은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으며. 저도 여러분도 여러분 죄 사함 받은 사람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거듭났다 하는 겁니다. 거듭난 사람이다 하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쓰는 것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예수 이름으로 사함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하려고 이 성경을 기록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너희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라 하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사함 받고 그리고 거듭난 사람으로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한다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이 사람이 여러분 거듭난 사람인지 아닌지 여러분 한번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 아침부터 싸웁니다. 아침부터 싸우는 이유는 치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편은 치약을 짜는데 가운데 쿡 눌러 짭니다. 그런데 부인은 그게 싫은 겁니다. 치약을 짜려면 밑에서부터 짜야지 왜 가운데를 누르냐. 그래서 화가 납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다음부터는 치약 밑에서부터 짜세요. 이것은 다음에 또 그러면 싸우겠다는 작정입니다. 치약을 가운데 눌러 짜면 어떻고 밑에서부터 짜면 어떻습니까? 눌러 짜도 좋고 가운데 짜도 좋고 서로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이 거듭난 신앙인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너희는 이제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죄사함을 받은 새로운 사람들이라 하는 거야. 너희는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것을 알아라. 그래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 하는 바로 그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이제는 신앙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으로 살아가는가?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신앙에는요, 여러분, 아비의 신앙이 있고, 그리고 청년의 신앙이 있고, 어린 아이의 신앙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에도 상이 있고 중이 있고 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상중하로 말하면 기분 나빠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비의 신앙이 있고 청년의 신앙이 있고 어린 아이가 신앙이 있다는 건 제 말이 아니라 바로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 내 신앙의 성숙함이 어느 정도인지, 아비의 신앙인지 청년의 신앙인지 어린 아이의 신앙인지 한번 반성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신앙의 최고점, 성숙한 그런 신앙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여러분, 여러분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알았, 알았다 하는 거예요. 응? 태초에부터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안 사람들, 그 하나님이 태초에부터 계셨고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아는 신앙인, 바로 이런 신앙인이 아비의 신앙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신앙이 좋으신 장로님들의 신앙과 그리고 새로 나온 그런 분들의 신앙, 하나님을 아는 것은 좀 다르다 하는 겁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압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아버지 신앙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버지 신앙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성숙한 신앙인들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면은요, 시험이 와도 환난이 와도 누가 뭐라 해도 치약을 밑에서부터 짜든 위에서부터 짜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꾸 악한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두려움과 짜증과 분노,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우리를 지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아십니까? 왜 이런 현상이 우리에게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요, 우리의 신앙이 아직 충분하게 자라지 못해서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아직 내가 아비의 신앙이 되지 못해서 항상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미워하고 그런 마음이 든다 하는 거예요. 저는 만나기로 약속한 사람이 조금만 늦게 와도 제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래도 한 삼십 분은 기다립니다. 그러나 시간이 더 지날수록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미움이 생깁니다. 어쩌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에 흡족하지 못하면 누구라도 화를 내고 짜증도 나고 미움도 생깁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인내하지 못하고, 내가 온유하지 못하고, 내가 참지 못하고, 내가 사랑이 부족한 탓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에요. 나는 이십 평짜리 아파트에 사는데 다른 사람은 백 평짜리 아파트에 삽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틀림없이 시험을 받습니다. 나는 이십 불짜리 시계 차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만 불 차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가 달라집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내 신앙의 부족한 탓이다 하는 겁니다. 달라진 것 하나도 없습니다. 남과 비교하면 나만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다음 구절에 나오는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시고 또 비교하지도 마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위대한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알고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면서 조금도 흔들림 없는 아비의 신앙으로 저와 여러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년 신앙이 나옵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청년들아, 청년들을 젊다는 것입니다. 젊고 힘이 있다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신앙적으로 젊고 힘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청년들입니다. 이 청년들은 뭡니까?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라고 나옵니다. 신앙적으로 젊고 젊은 청년들은 악을 이기는 사람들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부조리를 이기는 그런 사람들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청년들아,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저도 여러분도 이런 악한 것들을 이겨내는 그런 신앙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신앙인들은 여러분 환경과도 싸워야 되고 죄와 싸워서도 이겨야 합니다. 특히 자기 자신과도 싸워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조그만 문제가 있으면 그걸 이겨내셔야 합니다. 누가 나를 괴롭혀도 그걸 이해, 이, 이겨내셔야 됩니다. 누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여러분 그걸 이겨내셔야 하는 겁니다. 이겨내지 못하고 넘어지고 시험 들고 남을 미워하고 다투고 그러면 청년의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남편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를 싸워서 이겨라 하는 거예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는 악한 자들과 싸워 이기는 자가 되라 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청년 신앙이 되어서 모든 악한 것들과 싸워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아이들 신앙이 있다 하는 거예요. 아이들아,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여기 아이들은 뭡니까? 아, 태어난 아기들, 이제 영적으로 막 태어난 새 생명이 있는 그런 사람을 아이들이라고 부릅니다. 아이들에게는 중요한 것이 뭐예요? 새 생명이 있다는 거잖아요. 막 태어난 그런 새 생명의 사람들. 아, 예수 믿고 이제 막 태어난 새 생명처럼 어, 우리 그런 아이들의 신앙은 생명 있는 사람, 이제 겨우 누군지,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았다 하는 거야. 아버지를. 전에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몰랐습니다. 전에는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저녁에 먹고 또 뭐 그렇게 자고 그게 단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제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았습니다. 이제 신앙이 뭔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교회를 가야 되는지, 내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이제 안 사람들, 이런 사람을 아이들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아버지가 누군지 아직도 몰라요. 교회가 뭔지도 잘 몰라요. 이런 사람들 아직 새 생명이 없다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아이들아라고 부르는 것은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성숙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아버지를 아느냐 모르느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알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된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본 바탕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만 불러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만 불러도 마음이 좋아요. 좋은 일이 있어도 아버지, 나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 혼자 외로워도 하나님 아버지, 병에 걸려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를 부르다가 청년이 되면 유혹도 이겨내고 악도 이겨내고 그리고 죄도 이겨내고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 최고 단계에 올라가면 바로 아버지 어머니의 신앙이 된다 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런 신앙의 성숙도까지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 아버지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살기는 이 세상에 살지만 그의 삶은 천국 생활을 맛보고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버지의 신앙이 바로 천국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계속 성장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범사에 예수님까지 자라라. 뭐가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예수님을 닮아라 하는 뜻입니다. 저도 여러분의 신앙도 예수님을 닮은 데까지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너희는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어린아이를 거쳐 청년의 신앙에 이르고 그리고 아비의 신앙인들이 되라 하는 그런 뜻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아비의 신앙이 될 수 있느냐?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하는 말이 나와요. 같이 읽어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두 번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 이 말씀은 내가 세상에서 돈 벌어야 돼, 내가 세상에서 성공해야 돼, 내가 세상에서 즐겨야 해, 이런 말씀과는 반대되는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안에 아버지의 사랑이 없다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세상도 사랑하고 아버지도 사랑할 수 없다 하는 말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 하는 거예요. 제 말이 아니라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럼 세상을 사랑한다는 게 뭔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육신의 정욕이 뭡니까? 바로 욕심을 말합니다. 세상적인 욕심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적인 욕심이 어느 정도십니까? 일에서 백이라고 있다고 하면 내 욕심은 어느 정도 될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무도 대답이 없으시네요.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내 욕심은 한 팔십? 구십? 아니면 일, 이, 삼? 욕심은 한이 없습니다. 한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욕심을 좀 내려놓을까 싶은데 그것도 아니에요. 나이가 들수록 더 욕심이 많아지는 거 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이 욕심 세상적인 것이다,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고 살지 말라 하는 뜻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 누가 욕심 부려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성경 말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저 목사가 내 얘기하는구나. 어떻게 알았지? 그러지 마시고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안목의 정욕이다 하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이 뭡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욕심 부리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다. 돈을 보면 돈이 욕심납니다. 좋은 차를 보면 좋은 차가 갖고 싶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사고 싶고 먹고 싶고 갖고 싶은 것, 이것이 안목의 정욕이다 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라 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나쁜 것이냐? 보이는 대로 다 가지면 안 되냐? 보이는 세상 것을 좋아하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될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너무 좋아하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눈에 보이는 것도 좋고 하나님도 좋습니다 하실 분? 오늘 말씀해 보시면 세상도 사랑하고 아버지도 사랑하고 그럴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을 주인으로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하나만 섬기시면 누구를 섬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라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거야. 그죠? 집사님? 음. 이제 이 나이에 어디 가서 뭘 그렇게 뭐 그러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예, 뭐 가서 막 그냥 먹고 싶, 먹는 것도 그렇죠. 갖는 것도 그렇잖아. 뭘 갖고 싶, 백화점에 있는 거 다 갖는다고 그 욕심 차게, 찹니까? 그냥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성경에는 안 나와 있어요. 세 번째는 뭡니까? 이생의 자랑이라 나옵니다. 세상적인 자랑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자랑. 예? 왜 세상적인 자랑하지 말라고 하느냐? 왜 그렇습니까? 그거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자랑해봐요. 그게 내 겁니까? 내게 있는 거 그게 내 겁니까? 생쥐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생쥐입니다. 생쥐. 생쥐. 이곳저곳 다니다가요, 우연히 들어간 곳이 치즈 창고입니다. 치즈 창고에 치즈가 가득 쌓여, 쌓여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먹어도 다 먹지 못할 치즈 양입니다. 그래서 생쥐가 좋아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매일 들락날락 하면서 조금씩 치즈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치즈 창고에 갔는데 치즈가 다 없어졌습니다. 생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내 치즈를 누가 훔쳐갔느냐? 치즈가 원래 생쥐들의 것입니까? 자기들이 치즈를 훔쳐 먹으면서도 누가 내 치즈를 훔쳐갔느냐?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냥 주신 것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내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야 하느냐? 하나님 자랑, 예수님 자랑, 교회 자랑, 믿음과 신앙 자랑, 이런 자랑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그런 사람 있잖아요. 사도 바울입니다. 세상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자랑하고 교회 자랑하고 예수님 자랑만 하고 살았습니다. 세상의 것들은 다 배설물로 버렸다.
오늘 마지막 말씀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성경 말씀 하나씩 설명하면 참 이해가 가죠. 네. 나 아직도 이해가 안 가, 그런 사람은 뭔가 좀 잘못된 사람이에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 남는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새롭게 태어난 신앙인들입니다. 오늘 저 말씀처럼 아비신앙으로 살아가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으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권자다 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백성이라는 것 아셔야 하는 겁니다. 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고 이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도 없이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예수 안에서 나는 하늘의 시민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비록 어린 아이로 살아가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시민권자로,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간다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순간 비록 어린아이 신앙이지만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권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차츰차츰 신앙이 성장하면서 두려움과 짜증과 분노 그리고 미움도 사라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차츰 남과 비교하는 것도 사라질 것입니다. 세상도 사랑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사, 사시다가 그리고 영원히 사는 사람들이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아비의 신앙으로 살다가 그리고 영생 얻어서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간다 하는 뜻이에요. 이렇게 영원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